<laughs> 야, 이 새끼야! 아이고.
아, 씨발 새끼, 도라이 새끼, 핵쟁이 새끼. 아! 자, 이렇게 합시다.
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더 받지
뭐 어떻게 할까요?
지금부터 세 판 다시 하고 제가 지면 24시간 하겠습니다.
매니저들은 무슨 고생이냐?
그쪽도 지면 6시간만 하세요. 어떠세요? 파격적인 제안입니다.
그거 아니죠.
파격적인 제안이에요.
아니죠, 아니죠.
잠시만요. 그 24시간은 언제 하는 건데요?
지금 당장 right now.
<laughs> 아, 지랄.
어떻게 하실래요? 나는 우리 손해볼 게 없어요.
아이씨.
저 새끼가 24시간 한다는데.
전 24시간입니다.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
어떻게 하실래요?
그쪽들은 여섯.
사장씨 딱 말하세요. 전 해요. 전 해요.
아, 그쪽 팔려가지고 하지 맙시다 그러면. 아유 씨.
아, 씨발 합시다! 해요! 해요, 합시다!
아, 하실 거예요, 성태씨?
노잠방입니다, 성태씨.
콜?
오케이.
콜? 콜?
칼!
어씨! 오. 다들 존버충 다 되셨네.
그 애들이 한 대씩 치는데 존나 아파.
아, 내 앞에 두 명. 아, 죽됐다. 아, 죽됐다. 아!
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.
아, 종이 없어, 씨발, 종이 없어. 아, 진짜. 저도 안 살립니다, 이제. 말했어요.
못 살려. 그건 미친 새끼 어떻게 살려. 도라이 새끼네 이거 진짜.
둘이 협력만 했으면은 살릴 수 있었습니다. 죄송한데, 세계대회 나가셨나요? 다들 세계대회 출전.
아니, 씨발, 야, 성태야. 같이 안 할 거야?
하고 있잖아.
보라핑요, 보라핑. 나 몸 살린다, 형. 몸 무조건 살려.
분명히 말했죠. 오면 살린다고 말씀드렸어요.
오면 살린다. 예.
분명히 말했어. 분명히 말했어.
오케이. 누를게요.
야, 내 뒤에, 내 뒤에. 내 뒤에서 눌러. 오케이, 됐어. 오고 있다, 보이지? 수탄 간다. 나와. 천천히, 나와. 수탄. 잠깐만요. 피 좀 감고.
제발.
1층에 있어봐.
싸패씨 오면 삽니까? 싸패씨? 싸패씨? 나다! 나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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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깃해. 오!
씨발, 싸패 살릴라다가, 아, 이거.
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아, 나이스.
이런 이상한 일이 <laughs> 생길까봐 살릴 수 있냐고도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나이스. 와, 진짜 집중해야 돼.
저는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아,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와, 오, 화장실 갔다.
<laughs> 아, 한 스쿼드?
아, 진짜 무조건 보라돌이 한 명 있다.
3명 떨어지네.
어디 쪽?
혐원님 별풍선
체육관 셋, 체육관 셋.
아, 형?
240개 감사합니다. 성태형 24시간 가자 사장이 화이팅.
체육관 셋. 분명히 말했다.
내 어떤 새끼 쫓아오는데. 내 뒤 어떤 새끼. 아니, 제 집이에요.
네 집 내 집이 어디 있습니까? 진수야, 제발.
죽일게 좋아요.
아이씨, 다 짤로 빠지네. 와.
그래도 총 있다. 다행이다.
이걸 간다고, 성태형?
조용, 조용, 조용. 분명히 말했다.
오케이. 저거를.
성태 살렸다. 하나 더. 라스트.
아, 내가 왜 죽어! 아, 내가 왜 죽어!
아, 오면서.
아, 뭐야!
사장아, 여기 두 마리 다 기절.
아가리.
사장아, 새 기절.
아가리.
두 기절, 두 기절.
아가리. 난 아파트야.
와, 이거 안 온다고?
아, 못 가, 형. 나는 총이 없어. 카고 하나 들고 가라고?
오면 살린다 사장아. 진짜 리얼. 오면 살린다. 분명히 말했어.
오케이, 간다. 가는데, 형. 죽으면은 형, 마이너스 5야?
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감당 가능해?
살려주다가 죽으면 마이너스 오잖아.
혐원님
찍어 넘기면 안 돼.
가다가 죽으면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좋다 사장아 아가리
사장아, 노릴만하다 이거.
내가 정확히
좋다.
<laughs>
말해줄게. 1층에 두 마리 있어. 1층에 두 마리.
어디 있는데, 형?
1층에 두 마리. 올라갔다. 2층으로.
이걸 살린다고?
앞에 있다. 바로 앞에. 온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뭐해?
가는 중이야, 형.
있다. 두 마리 이상.
나 총이 없어, 형. 카고팔 밖에.
그럼 누르다가 죽으면은 못 살려 이거.
<laughs> 아이, 씨발. 뭔 개소리야.
못 살려. 분명히 말했어.
아이, 뭔 개소리냐고.
8배 줄게 그 대신. 일로 와봐. 자.
제발! 미친 새끼들. 미친 새끼들. 미친 새끼들. 오, Jesus. 오, Jesus. 정의는 승리한다. 오, Jesus. 오, 800까지 받았어. 오, 개꿀인데? 이거 노다지야, 사실상. 800 챙겨왔다, 형. AR만 찾고 여포하겠습니다.
아니, 나랑 같이 싸줬으면 성태야 사이좋게.
아니 형 벽 뒤에 있는데 죽었다.
쟤네
벽 뒤에?
아니야, 너 내 뒤에 있었어. 나 길막하고 있었잖아.
뭔 소리야. 벽 뒤에 있었는데. 돼지 새끼야.
그만 싸우세요.
저 새끼가 말 족같이 하잖아. 족같이 생긴 새끼가.
<laughs> 단단히만 하네 이 새끼.
아, 못해도 4kill은.
사장아, 가자! <laughs> 24시간 가자!
못해도. 나이스. 아니.
카드 위쪽도 있었는데 발소리. 조심해야 돼. 위쪽. 왔다. 한 마리 더. 못 됐다. 끝났다.
파쿠르 사운드. 이제 온다 친구. 짤집에서.
붙었다. 살렸겠다. 살렸다 이거.
시체가 다 밑에 있잖아.
위쪽 바로 위에 그쪽 바로.
어떻게 살려?
옆에 있는데.
빡세다, 빡세. 똑딱! 스쿼드! 사라져라! 똑딱! <laughs>
난 취했는지도 몰라.
인지도 몰라. 실수인지도 몰라.
아침이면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나.
이면 마득히 각이 난나
배그를 하고 있겠지.
<laughs> 언젠간 끝나겠지.
오토바이 사운드.
확인 확인 확인.
이건 죽었다. 이건 죽었다.
와! 야, 이거 차가 왜 밀리냐 미친 새끼. 와! 이거 차가 왜 밀려? 이거 차가 왜 밀리냐 사자가 미친. 아, 뭐야?
살리러 가다 뒤지겠는데 이거?
아, 기다려봐. 형, 나 오면 살아. 말했다. 오면 산다고.
맞아?
맞아, 확실해.
올라 올라.
오케이 오케이.
확실하게 확실하게. 이거 죽으면 안 돼. 올라, 쭉 올라와봐. 온다 온다. 아, 예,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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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그 일부러 맞게 있지 마요.
아니 아니, 맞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계단 봐야 될 거 아니야.
오케이.
온다.
나이스. 샷건 들지요?
이쪽으로 와야지. 계단 보면서 살릴 수 있어.
샷건 들지?
아, 기다려봐.
구상 있어요? 미안해.
아니, 나 어디서 맞았지? 우지를? 아, 존나 싸하다, 씨.
아, 씨발, 믿어야 돼.
싸해.
밀든가 둘 중 하나 해야 돼.
싸해.
뭔 소리야 이거.
나갈라면. 아, 또 올라왔어. 아.
나이스.
가면 살아요?
아, 씨발, 이거 왜 올라와, 이거.
가면 살아요? 어, 죽었네?
죽었잖아. 아, 이 사장님도 뺐네, 여기 이 집에서. 아.
나 1층 안 빠지고 있었지요.
아, 개씨. 아, 미친. 이거 진짜 도라이 새끼가.
아니, 저한테 왜 그러시는 성태씨. 아니, 저는 늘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뿐.
됐어. 됐어, 일단 잡혀야겠어.
아이고. 아니,
아, 네, 100개 감사합니다. 이 집, 이 집, 이 집.
오면 사나요?
아, 끝났잖아.
아, <laughs> 아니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예, 예.
담글라 그랬는데.
아니, 5분 전만 해도 상당히 쪼개고 있던 분 아닌가요?
<laughs> 그러니까 아니, 그 첫판 할 때만 해도 아우 사장씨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막 이러면서.
묻어 가시죠?
<laughs> 아, 진짜.
24시간. 저는 뭐 기회 안 됩니다. 또 한번 가시죠?
저는 빠고 없습니다. 쫄림 빠지시고요.
아니 둘이 하세요.
가시죠.
저 둘 좋잖아요. 저는 뭐 혜택이 없잖아요. 저는 다 이겼는데.
아니, 너가 제일 치졸한 새끼야.
둘이 하세요. 둘이 몰빵을 하세요.
너가 제일 치졸한 새끼.
몰빵을. 왜 저 걸고는.
저 새끼 살려줬는데 개새끼가 혼자 도망갔어.
<laughs> 아니, 나는 요 <laughs> 빠진다 말했잖아.
살려주고 나니까.
내가 계단.
와, 드링크도 주고 씨발 있는 거 없는 거 다 줬는데.
<laughs> 성태씨, 싸패씨, 저 가보겠습니다.
예, 예.
수고하세요. 둘이 알아서 잘 몰빵하세요. 예.
예.
You get me high, oh yeah. Be by my side, baby, yeah. Only you can save me. Only you.